안녕하세요. 신연우입니다. 오늘은 RNAi, RNA 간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DNA, RNA가 무엇인지 빠르게 보겠습니다. DNA란 유전 정보가 기록되어 있고 이중나선 구조로 이루어진 고분자입니다. RNA는 세포 밖에서 직접적으로 단백질 합성 과정에 관여하는 사슬 모양의 고분자입니다. 우리는 DNA와 RNA가 항상 이 모양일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언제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왼쪽의 모양은 dsRNA라고 하고 그 뜻은 이중가닥 RNA입니다. 오른쪽은 우리에게 익숙한 모형으로 ssRNA, 즉 단일가닥 RNA라는 뜻을 가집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도 ssRNA 구조를 가집니다. RNA 간섭은 1998년 미국의 생물학자 앤드루 파이어와 크레이그 멜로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두 명의 생물학자는 선충을 재료로 해서 RNA에 의해 단백질 합성이 어떻게 제어되는지 실험했습니다. 유전자의 정보는 DNA에서 mRNA로 복사되는 것을 전사라고 하고, 이때 세포는 두 가닥의 DNA의 사슬 가운데 한쪽 사슬을 바탕으로 mRNA를 만듭니다. 이때 인공적으로 두 가닥 사슬의 DNA에서는 이 두 종의 한 가닥 사슬 RNA를 만들 수 있습니다. 파이어와 멜로는 선충 근육 단백질 유전자에서 두 종의 한 가닥 사슬 RNA를 만들어 실험에 사용했습니다. 두 종의 한 가닥 사슬 RNA를 각각 선충에 주입해도 선충의 움직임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두 종의 한 가닥 사슬 RNA를 동시에 주입한 결과 선충은 기묘하게 움직였습니다. 실험 결과는 두 가닥 사슬 RNA에 의해 선충 근육 단백질 합성이 방해되었음을 보여주었고, 이들은 이 현상을 RNA 간섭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들은 그 공로를 인정받아 2006년 노벨 생리학 의학상을 받았습니다. RNAi의 순서. 두 가닥 사슬 RNA를 세포 안에 주입한다.
두 사슬 RNA는 Dicer라고 불리는 효소에 의해 siRNA와 mRNA로 절단됩니다. 절단된 두 가닥 사슬 RNA는 한 가닥씩 분리됩니다. 이때 한 가닥은 단백질 구조체에 들어가 RISC라고 불리는 단백질 복합체를 형성합니다. RISC는 자신의 속에 들어가 있는 한 가닥 사슬 RNA와 상보적인 mRNA를 발견하면 그곳에 결합하여 절단합니다. 절단된 mRNA는 뿔뿔이 흩어져 단백질을 합성할 수 없게 됩니다. RNAi의 활용. 의료 분야 중에서도 치료제로 각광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가 유전자 가위로 알고 있는 크리스퍼 Cas9 시스템에 비해 기능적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점, 적은 양의 핵산으로도 세포에 전달될 수 있다는 점, 목표로 하는 유전자에 대한 siRNA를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암의 경우 암세포 증식이 꼭 필요한 단백질을 목표로 설정하여 단백질 합성을 방해함으로써 종양의 성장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전망이 밝습니다. 지금까지 RNAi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